네, 지금 우리가 일리아스를 어떻게 하면은 편안하고 쉽게 읽을 수 있을까 얘기하면서 날짜별로 나눠서 읽어라 라는 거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작품이 24권으로 되어 있는데 앞의 3권, 뒤의 3권, 그리고 중간 부분 이렇게 셋으로 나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중간 부분부터 얘기하는 참입니다. 중간 부분은 4개의 날로 되어 있는데 첫 번째 날이 양쪽에 균형추가 있는 굉장히 균형 잡힌 날로 되어 있고, 이것이 지나간 9년 또는 10년간의 전투 일반을 보여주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다라는 데까지 설명했고요. 나머지 세 날은요, 요 세 날 묶어가지고 균형이 잡혀 있습니다. 그 중에 그 첫째 날, 그러니까 앞에 네 날 중에는 두 번째 날이죠. 요 날은 양쪽이 번갈아 가면서 요 날은 트로이아군이 승리를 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네 날 중에 하나 떼어내고 나머지 세 날 중에 하루는 트로이아군이 승리하고 마지막 날은 희랍군이 승리하고 가운데는 서로 왔다 갔다 하는 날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투의 둘째 날, 그러니까 트로이아군이 승리하는 날은 분량이 겨우 한 권입니다. 제8권이요. 갑자기 희랍군이 공포심에 사로잡혀가지고 막 도주하게 되고 아주 어려운 처지에 몰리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 작품이 희랍으로 쓰였기 때문에요. 이 호메로스는 굉장히 균형 잡힌 사람으로 트로이아군이라고 그래갖고 확 나쁘게 그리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그래도 일단 청중이 희랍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을 위로해주는 그런 대목도 있어요. 호메로스는 균형을 굉장히 잘 잡는 사람입니다. 구조적인 균형뿐만이 아니라 그 안에 보면은 실속은 이쪽에게 주고 그 저쪽에게는 동정심과 관심을 주는 그러한 방법도 쓰고 있습니다. 어쨌든 전투의 둘째 날 희랍군이 크게 패하는 날, 전체적인 전세는 희랍군이 불리하면서 그 와중에도 희랍군 전사들이 어떻게 상대를 조금씩 조금씩 막아냈다라는 세부 묘사가 좀 들어있어서 약간의 균형을 또 맞추고 있습니다. 자, 전투의 셋째 날은 각축의 날인데요. 희랍군이 세 번 밀고 가고 트로이아군이 세 번 이렇게 밀고 가는 그러한 날로 되어 있습니다. 자, 조금만 자세히 얘기하면은 11권에 아가멤논이 힘을 써가지고 희랍군이 쭉 밀고 나가요. 그러다가 11권 후반에 희랍군 주요 전사들이 부상을 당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밀리게 됩니다. 그러다가 거기 제우스가 헤라의 꼬임에 넘어가가지고 잠드는 바람에 희랍군이 확 밀고 나갑니다. 그러다가 제우스가 깨어나는 바람에 다시 희랍군이 쭉 밀리게 돼요. 그러다가 파트로클로스가 출전해가지고 또 희랍군이 쫙 밀고 갑니다. 파트로클로스가 죽으면서 쫙 밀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각각 세 번씩 이렇게 진격하는 그러한 날로 되어 있습니다.
전투 마지막 날은 파트로클로스 죽고 나서 아킬레우스가 출전하기 때문에요. 아킬레우스 출전하고 나면요, 다른 사람 얘기는 나오지도 않아요. 아킬레우스가 이 사람 죽였다, 저 사람 죽였다 계속 그것만 나옵니다. 물론 아킬레우스도 실수를 많이 하고 처음에 실패로 돼 있어요. 아이네이아스 잡았다가 잡을 뻔하다가 놓치고, 헥토르 잡을 뻔하다가 놓치고, 아폴론을 다른 사람인 줄 알고 쫓아가다가 놓치고, 그런 다음에 또 막 강물신에게 쫓기고, 그래서 실패 끝에 성공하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그 일리아스라는 작품이 세 부분으로 되어 있어서 앞과 뒤와 중간, 중간은 또 네 날로 되어 있어서 첫째 날은 자체적으로 균형 잡힌 날, 나머지 세 날은 그 안에서 균형 잡힌 날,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전투의 셋째 날은 대체로 그 11권에서부터 한 18권까지라고 해야 되나요? 16권에 파트로클로스가 죽어요. 그리고 17권 동안 계속 밀리는데 18권의 전투가 거의 나오지 않기 때문에 17권까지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11에서 17권. 그래요. 자, 이제 전체적인 그림은 됐고요. 전투 장면을 또 자세히 보셔야 되겠습니다. 사실 여기는 제가 그 많은 분에게 그냥 좀 지루하시면 그냥 건너가라고도 말씀을 드리는 그런 부분이에요. 제가 다른 데서 조금 자세히 읽을 때는 여기 그 화살표로 누가 누구를 죽였다라고 표시된 거 그걸 나눠드리고 같이 읽어보자라고 하는데요. 세부 묘사가 이렇게 누가 누구를 어떤 무기로 어디를 쳐서 상대방이 어떻게 쓰러졌는지 한 5개 정도로 요소, 5가지 정도의 요소로 되어 있는데요. 부상이 아주 끔찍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창이 날아와가지고 입을 뚫고 혀를 끊고 이를 부서뜨리고 뭐 턱 밑으로 뚫고 지나갔다든지, 화살이 엉덩이를 뚫고서 방광으로 뼈 밑으로 뚫고 나왔다든지, 뭐 돌에 맞아가지고 눈알이 밖으로 떨어졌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호메로스는 옛날부터 그 뭐든지 다 잘 아는 사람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플라톤 시대까지 그거를 학생들이 외우고 이것이 일종의 초급 교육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플라톤이 국가에서 시인 추방론 얘기하고 호메로스를 계속 비판하는 게요. 이제는 그런 이야기를 벗어나서 근거와 논리를 대는 이제 철학 교육 쪽으로 넘어가야 된다고 주장하기 위해서였을 거예요. 자, 어쨌거나 이런 끔찍한 장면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현대인이 보자면 아, 이건 뭐 또 이런 건가 하고 좀 지루하기도 한데요. 옛날 청중이 어떻게 생각했을까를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제가 예로 잘 드는 게 있어요. 전쟁 영화. 사실은 저는 이따금 영화 가지고 그 고전 공부하기도 하는데 어디 가서 트로이라는 영화 보면서 자, 전투 장면은 빨리 지나가죠. 그러면서 제가 빨리 돌리기를 했더니 마지막에 어떤 학생이 자기는 그 장면을 좀 자세히 보고 싶었다고, 중학생이었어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 전투도요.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는 영화를 제가 예로 잘 들어요. 거기 굉장히 현실적으로 찍고 저 앞에 30분은 뭐 굉장히 걸작으로 돼 있는데, 자, 노르망디 그 해변을 향해서 상륙정이 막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사관 하나가 앞에 나와가지고 병사들에게 자, 문이 열리자마자 뛰어나간다. 알았지? 그러면 네! 그럽니다. 근데 잠시 후에 문이 열리자 나가긴 어딜 뛰어나갑니까? 벌써 독일군이 거기다 기관총 대고 있어요. 두두두두두두 하고 총알이 막 이렇게 상륙정 안으로 막 들어오니까 그 자리에서 피범벅이 돼서 막 쓰러져요. 어떤 사람은 물에 뛰어들었는데 물이 너무 깊어요. 그래서 막 허우적거리고 있는데 기관총탄이 이렇게 날라와가지고 이 사람을 뚫고 지나가요. 기포가 막 오더니 탁 뚫고 그 다음엔 핏줄기를 뿜으면서 뒤로 확 이렇게 지나갑니다. 또 어떤 사람은 육지에 간신히 올라왔는데 옆에서 포탄이 터졌어요. 정신 차려보니까 자기 팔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 팔을 주웠어요. 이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붙일 수도 없고 막 어쩔 줄 몰라 하는데 이런 거 보고서 아, 끔찍하다, 나 못 보겠다, 이런 사람들 있지 않아요. 와, 정말로 저랬겠구나 그러면서 굉장히 실감나게 봅니다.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 전쟁도 많이 했어요. 실제로 그런 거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전투 장면들 보면은 마치 우리가 현대 전투 영화를 볼 때처럼 그렇게 즐겼을 것입니다. 자, 지루한 전투 장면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또 어려운 것이 있습니다. 굉장히 낯선 이름들이 많이 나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를 강조합니다. 하나는 희랍어 이름들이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름들이 상황에 아주 적절하게 쓰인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 예를 들어서 아킬레우스 파트로클로스가요, 처음으로 출전해가지고 이렇게 막 배가 불타고 있는데 사람 제일 많은 데다가 창을 던져요. 그래갖고 트로이아군 하나를 쓰러뜨리는데 그때 쓰러지는 사람이 피라이크메스라는 사람인데 그게 그 불의 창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막 불나는 데 있다가 창 맞아 죽는 사람의 이름으로 아주 적절하게 그렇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요, 사실은 요거 아주 잘 쓴 사람이 베르길리우스예요. 베르길리우스라는 이름 국내에 잘 안 알려져 있어가지고 제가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호메로스의 뒤를 이어서 고대 전통이 한자리로 모이는 아주 중요한 저자인데요. 요 양반이 사람들의 이름을 아주 교묘하게 많이 썼습니다. 그 원조가 호메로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요것이 옛날 사람들에게는 일종의 역사책 기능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마 그래갖고요, 옛날 사람들이 얘기가 쭉 나오면은 자기 고장 사람이 누구 나오나, 내가 아는 사람 누구 나오나, 그리고 귀를 기울였을 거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세계 무슨 뭐 10대 축구 선수 그러면 오, 한국 출신에 누구 없나? 박지성이 나오나? 손흥민이 나오나? 아마 이러실 거예요. 그런 것처럼 옛날 사람들도 자기 고장 사람 나오나? 이렇게 해가지고 아, 나왔구나 이래갖고 즐거움을 느끼기도 하고요. 그리고 낯선 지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내가 알지. 그림이 이렇게 돼 있지 라고요. 그러면서 옛날 사람들이 지리적인 정보를 이렇게 정리해보는 그런 계기가 됐을 겁니다.
자, 그리고요, 사실은 고유명사들 나올 때 운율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 장단단 장단단한 운율에 맞춰야 되는데 고유명사는 자기의 그 원래 운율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맞추기 어려워서 시인이 그런 거를 자기의 재능을 뽐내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요거는 2권 설명할 때 또 한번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어쨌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사람 이름이 많이 나오는 걸 해결하는 방법은 양쪽 진영에 잘 싸우는 사람 몇 명씩 이렇게 적어놓고 읽는 것입니다. 사실은 수많은 이름들이 나오지만은 죽는 사람은 대개 딱 한 번 나와요. 중요한 인물이 죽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현대 전쟁 영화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어머니 사진 보는 사람 죽는 걸로 돼 있죠. 그래요. 그거하고 비슷하게 중요한 사람은 잘 안 죽고요. 그 사람이 죽으려면 또 여러 가지 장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수없이 나오는 딱 한 번 등장하는 사람들은 조금 지나가고 양쪽에 죽이는 사람은 여러 번 나와요. 그 사람들의 이름을 적어놓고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대체로 10명 조금 넘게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복잡한 전투 장면을 날짜별로 나눠놓고 그것의 전체적인 흐름을 생각해라. 그리고 전투 묘사가 옛날 사람들이 즐겼다는 걸 생각해라. 이름은 이렇게 넘어가면 된다라는 것까지 얘기했고요. 자, 그리고 이 전투 장면에 자기들끼리 계속 치고받고 하는 것만 나오지 않고요. 조금 다른 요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잠깐 얘기했는데 직유와 인물 소개예요. 요것은요, 제가 볼 때 일리아스라는 작품이 어떤 전체성을 확보하고 있는데 그 전체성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성 얘기하기 전에 일리아스의 특징 중에 하나는 한정성입니다. 일리아스는요, 전쟁 10년 계속됐는데 그 중에 한 40일 정도만 얘기하고 있어요. 시간적으로 굉장히 한정이 되어 있고요. 장소도 온 세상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트로이아의 바닷가에 모여가지고 그것도 또 그 연령대에 있어서 한정이 되었어요. 젊은 사람들만. 그리고 성별에 있어서도 오로지 남자들만. 행동에 있어서 오로지 전투만. 그러니까 아주 그 짧은 시간 동안 좁은 지역에 모여서 젊은 남자들끼리 오로지 전투만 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대체로 좋은 문학 작품이라고 하는 게 어떤 전체성이 있어요. 이 세계 전체를 담는 그런 게 있는데 일리아스는 이 한정된 조건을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그래놓고 온 세상을 담았습니다. 이게 사실 일리아스의 놀라운 점인데요. 전투 장면을 이렇게 들여다보고 있으면은 거기에 중간중간 이것이 마치 뭐 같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전투 장면에는 나오지 않는 자연과 일상이 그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농사 짓는 거, 사냥하는 거, 뭐 양치는 거 이런 것들도 들어 있고요. 거기에 노인, 여자, 어린애, 동물 이런 것들도 다 나옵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 읽을 때 몰랐는데 나중에 읽다가 보니까 전투 장면은 계속 반복되는 거 흑백으로 찍어놓고요. 중간중간 직유하고 인물 소개만큼은 칼라로 찍어서 집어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 보면 이게 핵심이 아닌가 그런 생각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전투 장면에 그 다음 얘기가 어떻게 되나 보자 그러면서 전투 장면에만 골몰하는 거는 아이고 저게 색깔도 예쁘고 골도 참 예쁘게 돼 있네, 한번 맛 좀 볼까 그리고 껍데기만 핥는 거나 마찬가지라고요. 그 안에 들어있는 속살에 해당되는 거는 직유나 인물 소개인 듯도 합니다. 그리고요, 요 직유와 인물 소개에 또 다른 그 어떤 기능이 있습니다. 요것이 우리의 가슴 속에 파토스를 불러일으키고요. 이것이 또 여기 저 고향에서 이 떠나온 이 사람들 죽음에다가 큰 울림을 부여해가지고 딱 한 번 등장하는 사람들, 그냥 엑스트라에 불과한 이 사람들에게 갑자기 그림자를 부여하고 입체감을 주고 사람답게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2800년 전 시인이 그걸 했어요. 그래서 이런 식입니다. 어떤 사람이 좋은 집을 지어놓고 예쁜 아내를, 옛날에 신부값을 줘야만 했어요. 돈을 많이 들여서 예쁜 아내 얻어다 놨지만은 자기 즐거움도 누리지 못하고 이국 땅에서 먼지를 깨물고 청동의 잠을 자게 됐다. 이런 구절 나와요. 먼지를 깨물어요. 그리고 그 잠은 굳어버린 잠입니다. 청동의 잠이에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부유한 집안 출신인데 그의 아버지는 상속자를 잃어버리고 쓸쓸하게 늙어가게 됐다. 옛날 사람들이요, 자기 상속자를 갖지 못하는 걸 굉장히 슬프게 생각했어요. 사실 그거 이유가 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재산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그 사람의 평생의 활동의 결과입니다. 그것이 외형화, 우리 시각화, 우리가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건데 이게 딴 사람에게 넘어간다는 거는 내 일생이 무효가 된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읽을 때 많은 사람이 가슴속에 같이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제가 파토스라 그랬는데 이 단어가 국내에 잘 알려져 있지 않아요. 영어로 페이소스라 그러는데 페이소스 말이 좀 이상하죠? 무슨 뭐 소스 같기도 하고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파토스, 가슴이 울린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차이콥스키나 그 베토벤의 어떤 음악들 pathetic이라는 말 붙어 있는데 가슴이 막 울려가지고 어떤 거의 고통이란 뜻이에요. 내가 막 고통스럽게 된다는 그런 겁니다. 어쨌든 여기 직유와 인물 소개를 통해서 우리가 그 사람을 공감하고 입체감 있는 인물로 만들어주는 장치, 호메로스가 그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중간에 보면 어떤 사람은 꽃이 만발한 풀밭에서 태어나가지고 지금은 마른 땅 위에 쓰러져 있고 마른 나무처럼 그렇게 되어가고 있다는 그런 구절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숲속 빈터에다가 그 농부가 올리브나무 잘 가꿔가지고 이제 올리브 몇 년 자라면 이제 열매 맺잖아요. 막 열매 맺으려는 순간에 미친 바람에 쓰러졌다라든지, 어떤 사람은 그 비 맞아가지고 양귀비가 목을 이렇게 꺾듯이 쓰러져 죽었다라든지, 그래갖고 우리 가슴 속에 여러분 한참 투자해가지고 양귀비 뭡니까 올리브나무 길러서 드디어 막 열매를 따려는 순간에 쓰러져 보세요. 그래서 다 큰 아들이 이제 막 자식 낳고 다음 세대에 이어가려는데 쓰러졌을 때 부모님이 느끼는 이런 감정들 우리로 하여금 느끼게 합니다. 그리고요, 이런 장치들은 대체로 쓰러지는 사람에게 붙어요. 그러니까 이긴 사람에게 승리의 명예가 돌아갔지만은 독자들의 관심과 동정심은 저 사람에게 가는 겁니다. 말하자면 영화에서 카메라로 그 사람을 오랫동안 비춰주는 거예요. 이게 호메로스의 놀라운 점입니다. 승리는 이쪽에게, 명목상의 승리는 이쪽에게 줘요. 그렇지만 독자들의 관심과 동정심은 저쪽에 줍니다. 이런 종류의 균형이 이 작품에 관통하고 있습니다. 자, 그 밖에도 전사의 용기를, 기세를 보여주는 폭풍과 홍수지규 같은 거, 들불지규도 있고요. 그 전사들의 힘을 보여주는 또 짐승지규 같은 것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사실은 일리아스는 굉장히 추상적인 공간에서 전투가 벌어지고 있어가지고 이따금 이거 삼국지하고 비교하자는 분이 있는데 여기는 전략이 없어요. 뭐 지형이 나와야지 전략이 있는데 그냥 그렇게 돼 있지 않고 그 저기다가 그냥 백지 위에서 싸우는 것처럼 되어 있는데 그런 와중에서도 여기다 활기를 불어넣어 주는 게 바로 지규와 인물 소개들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농업이나 목축, 여자와 노인과 아이들 이런 것들 나오는 것도 자, 지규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주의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